157이에요. 근데 157한테는 조금 길기는 한데 그 160 이상서부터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허리 단면 총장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네. 채팅 밀려갖고 제가 자꾸 못 봐요, 언니들. 자, 중간중간에 확인할게요. 77은 완전히 맞고도 남아, 아까 그 셔츠. 네네. 자, 그 다음에 UI 허리 단면은 요런 감성 너무 좋아요. 그쵸? 요런 감성. 자, 요거 허리 단면. 네, 허리 단면 32. 자, 스몰부터 시작을 해서 허리 단면이 최대 57까지예요. 자, 요거 저희 매장에서 77 고객님들이 정말 좋아하십니다. 자, 88 언니들은 본인 상황에 맞춰서 골반 단면 체크해 주시고, 제 생각에는 88까지 가능한데 판단 언니들 해주셔야 돼요. 자, 허리 엉덩이 단면이, 아유, 엉덩이 단면 63이에요, 언니. 엉덩이 단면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허리 단면 32니까 요거는 44부터 시작해서 최대 88까지인데 88이 입으시기는 허리가 좀 쪼일 것 같고 77까지 입으셔야 예쁘다. 요렇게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총장 갈게요. 자, 총장은 총장 106 나옵니다. 자, 그 저처럼 아담한 키는 언니 여기 통굽조리 하나 신어주시고, 다른 언니들은 키 큰 언니들은 좀 진짜 많이 되시죠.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언니야? 짠! 자, UI 물량 소량 풀어드릴 거고, 총장 104 나옵니다. 자, 41번 칼라. 자, 어떻게 올렸나 볼게요. 저희 매니저님이 어떻게 올렸나 좀 볼게요. 41번. 자, 칼라 블루로 올렸는지 네이비로 올렸는지 한번 볼게요. 네네, 요거 네이비를 잡았습니다. UI 네이비를 잡았고 UI 블랙을 잡았고, 정말 죄송하지만 신상이기 때문에 요거 3장씩만 오늘의 기획 특가를 드릴 건데, 다음 방송부터 진행 단가는 24,000원 진행할 거고, 오늘 오픈 기념으로 요거 41번, 자, 10,000원대 갑니다. 자, 그래서 3장씩만 그렇게 풀어드릴게요 하실 분 계시면 41번, 자, 지금 올려드렸습니다. 언니. 지금 올라갔어요. 자, 칼라 블루. 자, 그 다음에 요거 블랙하고 two 칼라 나왔습니다. 자, 요거 구매하신 언니들 제가 지금 구매창이 안 보이는데, 요렇게 같이 솔드 아웃 감사합니다, 언니. 자, 요렇게 사실 24,000원도 저렴한 거예요. 다음에 삐지지 말자, 언니야. 자, 요렇게 입어주시면 기가 막힌 찰떡궁합이에요. 자, 요렇게 입어주시면 예뻐요. 이렇게 쪼리 하나 신어주세요, 언니. 자, UI 40번 갈 거고요. 칼라는 아이브라운 블랙하고 요렇게 3 칼라 나왔고, 소재는 구김 걱정 없어요. 택배 받으신 언니도 많이 계셔요. 조금 더 부드러운 거 원하신다면 섬유유연제 처리 많이 해주시고, 자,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사이즈 작은 언니들은 조금 있다가 저희 단골 커피 언니를 위해서 제가 준비한 스커트 있죠? 그 스커트 입었을 때 안에 싹 넣어서 입어도 너무 좋은 거예요. 통바지랑 입으셔도 괜찮고. 자, 총장 안내드리고, 자, 요거 사이즈 88까지 충분한 아이예요. 자, 요 아이. 여기 지금 도미초 사장님이 저보고 오라고 난리 난리. 자, 요 가슴 단면 64, 88 충분히 가능합니다. 총장.
총장 60, 74 나와요, 언니는. 짜잔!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부드러운 폴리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블라우스 소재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칼라 아이, 자, 블랙, 거기에 브라운까지 총 이렇게 3칼라 나왔고, 자, 요거 40번. 자, 이거 고민 많이 했는데 지난번하고 같은 시간으로 갈게요. 아유. 자, 언니 요거 12,000원대로 갈 거고 물량이 5장씩밖에 없어요. 올려드립니다. 40번. 자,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10분 계시면 40번 지금 잡아주시고, 자, 청바지 반바지 너무 괜찮아요. 블라우스처럼 편하게 입으시면 되세요, 언니. 사이즈 44부터 88까지 추천드리고 물량은 이게 다예요. 완전 마지막 물량. 자, 카멜 칼라 솔드 아웃 됐고요. 화이트 수량 2장, 자, 블랙 수량 1장씩 남았네요. 자, 이렇게. 네네. 물량 요거 마지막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네. 네. 자, 에코백 있어. 누가 에코백을 찾아? 네.
아니, 가방 찾는
어? 누가? 매니저님 누가?
잠깐만요.
에코백 있어요. 맞아요. 에코백이랑, 영선이 언니가, 아, 영선이 언니 에코백 준비해드릴게요.
친절한 영선이님.
자, 유아이 언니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시는 거고, 소재는 그냥 블라우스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영선이님 에코백 너무 좋다고. 그거 하시면
에코백 너무 좋죠. 맞아요. 언니 보다시피 기장이 조금 충분히 기니까 앞에를 이렇게 잡아서 엉덩이 가려서 입기 좋은 머메이드 스커트가 오늘 들어왔어요. 머메이드는 몸매 라인 쫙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머메이드 입을 때 이렇게 엉덩이 가려서 입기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요거 언니 소매야 팔꿈치 이렇게 가려지는 기장이고, 자, 어깨 부분도 셔링 되게 멋스럽게 떨어졌어요. 넣어도 되고 빼도 되고, 멋있어요. 위에다 벨트 해주셔도 괜찮고 소재 괜찮습니다. 부드러워요. 망에만 담아주시면 되세요, 언니. 드라이 필요 없이. 자, 되셨을까요? 네, 언니들 감사합니다. UI가 40번이었어요. 원래 이 금액 아닌 거죠? <laughs> 원래 이 금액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언니. 자, UI 블랙하고 화이트하고 수량 한두 장씩 소량씩 남았고, 자, 몇 번이었죠, 이거?
40분.
40번이었어요. 네, 언니들 감사합니다. 자, 언니들 이거 지금 물량 있을 때 가져가시는 게 아마 좋을 거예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게 안 돼요, 언니야.
다 나갔지.
자, 그 다음에 UI 한번.